안녕하세요. 내외뉴스통신 전혜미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친환경 기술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힘쓰고 계신 SPSI 이만재 회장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에스피에스아이는 세계적인 그룹 아우로부터 씨아이지에스 박막형 태양광을 한국에 유치했고, 친환경 하수슬러지 처리, 더불어 에너지 분야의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또한 코인 발행회사와 온라인 종합 쇼핑몰 등 다섯 개의 자회사를 두고 있는 신재생 에너지 기업입니다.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다양한 사업을 하고 계신데요. 에스피에스아이의 주요 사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국내는 아직 발표되지 않은 태양광 사업인데요. 씨아이지에스 이제 박막형 flexible 사업하고요. 또 다른 신재생 사업의 하나인데 하수슬러지 재처리 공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씨아이지에스 박막형 태양광 기술을 한국에 도입하게 된 배경이 궁금합니다.
한국에는 그동안에 실리콘 판넬이 유행했어요. 전 세계적으로는 이미 사용하지 않는 품을 사용했던 거죠. 그래서 그거를 보고 외국에서 이 flexible하고 어느 조건에서도 충전이 가능하고 전기를 일으킬 수 있는 씨아이지에스 박막을 한국에 도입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에스아이에서 유치하고 있는 태양광은 현재 유통되는 제품의 단점을 보완한 특수한 제품이라고 들었습니다. 차별화된 특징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기존 태양광은 한국에 많이 설치되어 있는 이제 피브이 패널이라 그래요. 그것은 반드시 직사광선을 받아야만 그 효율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우리 것은 그늘이나 또 산지를 훼손하지 않고 농토를 훼손하지 않더라도 어느 지역 어느 장소에 설치가 가능하고 그늘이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아무 상관없이 출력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거래 보호를 위해 가상화폐를 상장하셨는데요. 에스피에스 코인은 회사에서 직접 개발한 mainnet 코인이라고 들었습니다. 그 활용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SPSI 누보선이라는 자회사에서 mainnet 코인을 개발했습니다. 그 mainnet이라 하면 코인의 키를 움직일 수 있는 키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 밑에 예하 사이드 코인을 수십 개, 수백 개를 거느릴 수 있는 mainnet 코인입니다. 그 코인을 우리가 개발해서 가지고 있고요. 상당히 많은 돈이 개발비로 들어간 상태에 있습니다. 그 현재는 싱가포르에 있는 엑스티 닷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원활하게 상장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코인을 가지고 회사에서 소매를 하거나 누구한테 코인을 뭐 지급하고 돈을 받거나 이런 행동은 전혀 안 하고 있고요. 오직 거래 목적상, 태양광 거래 목적상 아니면 하수슬러지 거래 목적상만 코인을 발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사업 목표나 포부가 궁금합니다.
지금 충북 보은 산업단지 내에 육천 평 정도를 우리가 매입을 하고요. 거기다 오십 메가와트 정도의 태양광 모듈 생산 라인을 건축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는 대한민국의 약 사백오십 메가 생산 라인을 갖출 계획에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 여덟 개 정도의 공장을 개발하게 되고 그 중에서 일 기가 정도의 태양광 모듈이 생산되는데, 이는 기존의 전국 산지에 널려있는 많이 설치되어 있는 모든 태양광을 대체할 수 있는 깨끗한 환경을 약속드릴 수 있고, 또한 저렴한 가격에 태양광을 보급할 수 있는 최고의 좋은 제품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는 기존 태양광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 다른 이런 태양광에 한국에서도 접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 안전하고 건강한 환경을 지켜주는 SPSI, 이만재 회장님께서 말씀해주신 목표가 모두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외뉴스통신 전혜미였습니다.